안녕하세요. 지금부터는 U+TVG 리모컨의 여러 기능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가장 먼저 리모컨 상단 가운데 통합 전원키를 누르시면 셋탑과 TV를 한 번에 켜고 끌 수 있습니다. 단 셋탑과 TV 사이 거리가 지나치게 멀리 위치한 경우에는 정상 동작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유의해주세요. 다음으로 바로가기 키들을 이용해 볼까요? 전원키 아래 TV 다시 보기, 영화, 가이드, 앱마켓 키로 많이 쓰는 메뉴들은 한 번에 실행할 수 있습니다. 측면 TV 제어 키로는 외부 입력 변경, TV 음향 조절, 음소거가 가능합니다. 간편 메뉴 키는 해당 상황에서 자주 쓰이는 기능을 모아서 나타내주며 앞면 검색키는 구글 검색을 통해 한 번에 채널, VOD, 크롬, 유튜브 등에서 검색 결과를 한 번에 보여줍니다. 종료키는 어떤 상황에서도 실시간 채널로 복귀하며 이전 키는 바로 전 서비스 화면으로 복귀합니다. 숨겨진 재미있는 기능들도 살펴볼까요? 간편 메뉴키를 약 2초간 누르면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을 실시간으로 캡처하여 SNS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. 리모컨 뒷면의 QWERTY 키패드를 이용하면 보다 쉽고 빠르게 문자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. 마우스 키를 누르면 화면에 커서가 나타나며 터치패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Shift나 Function 키를 누른 상태에서 터치패드를 상하 좌우로 움직이면 크롬 실행 후 웹서핑 중 화면을 스크롤하거나 확대 축소할 수 있습니다.